식당에서 손님이 나오자 꾀죄죄한 소녀가 뛰어와 남은 음식을 먹으려 하네요.
아가씨, 그거 먹으면 안 돼. 왜 먹다 남은 걸 먹고 그래?
말이 없는 소녀.
배가 많이 고픈가 보구나. 아저씨가 새로 한 그릇 끓여다 줄게.
저기 아저씨, 저 돈이 없어요.
그건 신경 쓰지 말거라. 금방 올게. 잔치국수 대령이요. 맛있게 드세요.
며칠을 굶었는지 허겁지겁 국수를 먹는 소녀.
천천히 먹어. 그러다 체할라. 모자르면 더 줄게. 아저씨가 딸 같아서 그러는데 왜 이렇게 혼자 있나 물어봐도 될까?
엄마 아빠가 돌아가시고 혼자 서울로 돈 벌러 올라왔어요. 그런데 올라오자마자 돈이랑 지갑이 든 가방을 도둑 맞았어요. 이틀 동안 아무것도 못 먹어서.
그거 참 안 됐구나. 이렇게 하자꾸나. 앞으로 배고프면 여기 와서 밥 챙겨 먹어. 돈은 안 내도 돼.
정말요? 고마워요, 아저씨.
그래 그래 앉아서 국수 마저 먹자.
국수를 먹는 아이를 보다가 일어나서 어디론가 가는 아저씨. 옷주머니에 돈을 넣어서 가져오네요.
얘야, 이건 우리 딸이 입던 옷이야. 보니까 옷도 지저분해졌는데 이거 가져가서 입으렴.
정말 고맙습니다, 아저씨.
그래 그래.
삼 년 뒤.
안녕하세요.
어서 오세요. 식사하시나요?
아니요, 누굴 좀 찾으러 왔는데요.
제가 여기 사장인데 누굴 찾으시나요?
삼 년 전쯤 여기서 국수 팔던 아저씨예요.
삼 년 전이면, 아, 이전 사장님 말씀하시는구나.
맞아요.
그분은 지금 여기 안 계세요.
어디 계시죠?
사실 그분 따님이 병으로 일찍 돌아가셔서 충격으로 쓰러지셨어요. 지금은 고향에 내려가서 혼자 계신다고 들었어요.
주소 좀 알려주세요.
새 사장이 알려준 주소로 찾아온 여자.
아저씨, 괜찮으세요?
누구시죠?
아저씨, 삼 년 전에 국수 공짜로 만들어주셨던 여자아이 기억하세요?
설마 그게 너라고?
네, 아저씨.
그래 그래 얼굴이 남아있구나.
아저씨, 제가 너무 늦게 와서 죄송해요. 같이 병원 가요.
안 돼, 너한테 그런 폐를 끼칠 순 없다.
아저씨, 아저씨가 그때 제게 주신 건 그냥 국수 한 그릇이 아니에요. 아저씨는 저한테 새로 살아갈 기회를 주신 거예요. 그때 아저씨가 안 도와주셨으면 지금의 저도 없어요. 아저씨, 괜찮으시면 앞으로 제가 아저씨의 딸이 되어도 될까요?
정말이니?
그럼요.
나한테 천사 같은 딸이 와주었구나.
아빠, 걱정하지 마세요. 앞으로 제가 잘 모실게요.
그래, 우리 딸 배고프지? 아빠가 가서 국수 한 그릇 끓여다 줄게.
아니에요, 아빠. 오늘은 제가 끓여드릴게요.
딸이 되어 돌아온 아저씨의 따뜻한 국수 한 그릇. 이야기가 감동적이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려요.